배임죄에서 의무위반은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나요? 배임죄에서 의무위반의 판단은 민형사상 계약이나 법령, 직무상 신뢰관계에 따라 부여된 충실의무를 위반했는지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며 단순한 계약불이행위나 경제적 손해만으로는 부족하고 위반 행위가 신뢰관계의 본질을 침해했는지가 중요합니다. 특히 회사 임직원의 경우 정관 내규 지시사항 등에서 정한 업무 범위를 벗어나 사적 이익을 추구하거나 회사의 재산에 손해를 입히는 행위가 있었는지 여부가 핵심이며 이때 의무의 존재는 객관적 구체적으로 인정되어야 하고 단순한 기대나 추상적 윤리 규범으로는 부족합니다. 따라서 관련 자료나 내부 규정을 입증수단으로 제시하고 의무의 내용 및 그 위반 정도를 구체적으로 분석하여 대응하셔야 합니다.